여러분은 옷을 고를 때 어떤 기준으로 선택하세요? 우리는 매일 수많은 선택을 하면서 살아가는데요. 그 중에서도 옷을 고르는 일은 단순한 쇼핑이 아닌 내가 누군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를 보여주는 하나의 표현 같다고 생각해요. 한 번쯤 이런 순간이 있었을 거예요. 지금 세일 중인데 이럴 때 사야지. 어, 예쁘다. 이거 당장 사야 해. 그런데 신기하게도 우리 옷장에서 가장 자주 꺼내 입는 옷들은 그런 충동적인 순간에 산 옷이 아닌 경우가 많더라고요. 오히려 옷을 잘 고르는 사람들을 보면 늘 자신의 일상과 스타일에 맞는 옷을 신중하게 선택해요. 결국 좋은 선택이란 단순히 덜 사는 게 아닌 정말 나에게 필요한 옷을 제대로 고르는 거죠. 그냥 예뻐서 혹은 세일 중이라서가 아니라 오래도록 즐겁게 입을 옷을 찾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옷을 잘 고르는 사람들의 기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해요. 사실 저도 패션계에서 일하면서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그 고민의 답을 찾는데 도움이 된 건 결국 제대로 된 기준이었어요. 마침 이번에 유니클로 C 신상품을 둘러볼 기회가 있어 그 아이템들을 통해 제가 생각하는 좋은 선택의 기준을 함께 살펴보면 어떨까 싶었어요. 어떤 옷이 단순한 유행템에 그치고 어떤 옷이 정말 가치 있는 선택이 될 수 있는지 실제 제품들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. 옷을 고를 때 저마다의 기준이 있겠지만 저는 좋은 선택을 위한 네 가지 기준이 있다고 생각해요. 그리고 오늘 유니클로 매장에서 신상품들을 살펴보면서 이 기준들이 실제로 어떻게 적용되는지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. 먼저 첫 번째 기준은 데일리 활용도예요. 예쁜 옷과 자주 입게 되는 옷은 사실 다른 경우가 너무 많은데요. 아무리 멋진 옷이라도 실제 생활에서 자주 입지 않는다면 그건 좋은 선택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쇼핑할 때 꼭 스스로 질문을 해봐야 해요. 이 옷이 정말 내 일상에서 얼마나 자주 입을 수 있을까? 라고요. 예를 들면 오늘 유니클로에서 본 C라인 반팔 셔츠는 기본 디자인에 셔링 디테일이 있어서 단조롭지 않으면서도 또 과하지도 않았어요. 컬러 또한 베이지, 카키, 그리고 블랙으로 기본적인 아이템에 잘 어울리는 색감이었고요.
이런 옷이 바로 데일리 활용도가 높은 아이템인데요. 출근할 때도 주말 나들이에도 다양한 상황에서 입을 수 있으니까요. 두 번째 기준은 내 옷장 속 다른 옷들과의 조화인데요. 새 옷을 살 때 가장 중요한 질문 중 하나는 내 옷장에 있는 다른 옷들과 얼마나 잘 어울릴까예요. 아무리 마음에 드는 옷이라도 기존 옷들과 조화롭지 않으면 코디하기가 어렵더라고요. 유니클로에서 본 후디형 니트는 이런 면에서 좋은 예시였어요. 기본적인 디자인이지만 브이넥 라인으로 여성스러운 느낌을 더해서 다양한 하의와 잘 어울릴 것 같았거든요. 옷장 속 기본 팬츠들과 매치했을 때도 포멀한 룩에도 그리고 캐주얼한 룩에도 다양하게 잘 어울렸어요. 세 번째 기준은 착용감과 관리의 편리성인데요. 멋진 옷이라도 입었을 때 불편하거나 관리가 까다로우면 결국 옷장 속에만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. 이런 부분에서 실용적인 측면을 고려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유니클로의 후디형 점퍼는 이런 기준에서 정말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았어요. 가벼운 소재감으로도 활동이 편하고 구김이 잘 가지 않아서 관리도 쉬울 것 같더라고요. 이런 옷은 여행 갈 때 부담 없이 챙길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을 것 같기도 했어요. 마지막 네 번째 기준은 가격 대비 만족도인데요. 단순히 저렴하다는 이유로 구매했다가 후회하는 경우가 우리 많잖아요. 그런데 진정한 가치는 가격에 있는 숫자가 아닌 그 옷이 주는 만족감과 오래 입을 수 있는 지속성에 있다고 생각해요. 유니클로의 C라인 제품들은 이런 측면에서 생각해 볼 만했어요. 합리적인 가격대이면서도 소재나 마감, 컬러감이 기대 이상이었거든요. 특히 고급스러운 컬러감은 가격 이상의 만족감을 주더라고요. 이렇게 네 가지 기준을 가지고 옷을 선택하면 단순히 트렌드만 쫓아가는 것보다 훨씬 더 만족스러운 쇼핑을 할 수 있어요. 결국 좋은 선택이란 일시적인 감정이 아니라 오래도록 즐겁게 입을 수 있는 옷을 찾는 과정이니깐요. 이번 시즌 유니클로 C라인을 보면서 어떤 옷이 단순히 유행에 그치는지, 또 어떤 옷이 정말 오래 입을 수 있는 선택이 될 수 있는지를 고민하면서 다시 한 번 더 깨달았어요. 옷을 잘 사는 사람들은 유행을 따라가기보다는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선택한다는 것.
단순히 예쁘니깐 할인 중이니까 라는 이유로 옷을 사지는 않아요. 대신 오래 입을 수 있는지, 내 스타일과 조화로운지, 또는 활용도가 높은지를 먼저 생각하는 거죠. 이런 기준을 가지고 선택하면 불필요한 쇼핑을 줄이면서도 정말 가치 있는 옷을 고를 수 있어요. 한 번의 선택이 쌓이면 결국 내 옷장도 내 스타일도 내 소비 습관도 점점 바뀔 거예요. 좋은 선택이란 단순히 비싼 옷을 사는 것도 유행을 잘 따라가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해요. 내게 꼭 맞는 옷을 알고 신중하게 골라서 오래 입을 수 있는 옷을 선택하는 것. 그리고 그런 선택이 쌓이다 보면 더 이상 입을 옷이 없네라는 고민을 하지 않게 돼요. 우리가 매일 아침 자연스럽게 좋아하는 커피를 고르고 자주 가는 길을 선택하는 것처럼 옷을 선택하는 과정도 습관이 될 수 있어요. 그리고 그 습관이 바뀌면 옷장을 채우는 방식도 나의 스타일을 만드는 과정도 더 단단해질 거예요. 결국 옷을 잘 사는 사람들은 결국은 잘 입는 사람이 되는 거겠죠. 단순히 많이 사는 게 아니라 나에게 맞는 옷을 제대로 선택하는 것. 여러분은 옷을 고를 때 어떤 기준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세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. 오늘 영상이 여러분이 옷을 고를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그럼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올게요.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